한 개도 못 맞추겠구먼 이러고 해. 퀴즈고 이러고 해. 운동 직업 뭐 그런 거 하자. 아이 잠깐 한번 가볼까? 에? 자, 뭘까요? 체조 선수 에포카님이 <laughs> 스포츠 선수 하자. <laughs> 예. 자, 일 등으로 치고 나갑니다. 에포카님이. 예. 자, <laughs> 욕하지 말고. <laughs> 어? 자, 지성 지성 이러고 해. 나는 올린다 이러고 해. 자, 아, 아시안 하고요. 예. 자, 네 글자예요. 네 글자. 쌍시옷 아닙니다. 예. 라바 시옷시옷 이러고 해. 리본 선수는 뭐야? 리본 선수는 뭐야? 아씨 이러고 해. 저 조시라고 하는 거야? 뭔 욕을 하길래 저렇게 뜨는 거야? 아니구먼. 리본 선수는 뭐야? 리본 선수는. 어. 아, 리분 이러고 해. 자, 자, 에이아이님이 맞추시네요. 에이아이님이. 예. 조용하게 강하다. 에이아이. 좋아, 에이아이. <laughs> 예. 우리 에이아이 선수가 지금 조용하게 일 등하고 한 개 차이까지 왔어요. 예. What the fuck? 이러고 해. 럭비죠? <laughs> 스포츠로 하자고 한 사람 어디 갔나? <laughs> 예. 자, <laughs> 이러고 해. 자. 몇 시까지 하시, 방송하십니까? 아, 그리고 배구 선수 에이아이님이 또 맞추시네요. 에이, 어, 핑크님 어서오시고 반갑습니다. 예. 어, 이제 한 사십 분 더 할 것 같아요. 예. 에이아이님 동점까지 음식으로 그럼 잠깐 갈게요. 예. 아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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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스포츠로다가 퀴즈 하자 한 사람 어디 갔나? <laughs> 자, 자, 자. <laughs> 미안합니다. 예, 죄송해요. 때리, 때비님 미안해요. 예. 자, 자. 빡치고, 예. 또라이인 줄, 에이, 그런 욕은 하지 말고, 개그잖아. 그리고 보민이 진짜 못 맞췄고. 자, 예, 음식 이름이죠. 누가 봐도 음식 이름이에요. 음식 이름인데, 사자체조 모임 이러고, 예. 자, 알어, 이러고, 예. 소주 찹찹 소주 이러고 사조 참치. 레전드 형님이, 예. 자, 일 점을 맞추시고요. 뭔지 모르고 맞추니까, 예. 강해군! 레전드님이 이번에는, 야, 자존심! 아, 예. 자. <laughs> 역사하면 저 아니겠어요? <laughs> 이러고, 예. 역사 약합니다. 아이, 죄송합니다. 예. 자. 자, 요것은, 어, 자, 요것은 이제 직업이나 그런 건 아닙니다. 어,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나? 이제, 그, 학교에서 일어나는 일이야. 학교에서 일어나는 일. 어, 좋았어. 어, 학교 폭력. 레전드님이, 예. 자, 자, 레전드님이 이 회 우승을 꿈꾸고 있는 상황이고요. 필 받으셨네, 이러고, 예. 자, 더 어려운 거 냈어. 더 어려운 거. <laughs> 더 어려운 거예요. 예. 밑에는 직업이고요. 예. 밑에는 직업인데 위에 이게 적힌 게 뭘까요? 예. 자, 요거 이제 뉴스에서도 나온 거고요. 뉴스에서도 나온 거고, 밑에는 직업 이름이고요. 위에는 이제 그 사람이 잘못을 해서 그 잘못의 죄명이 이제 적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검사 맞아요. 개박살님, 오랜만이고요. 아니다, 어제도 오셨었나? 예, 검사 맞고요. 성추문 검사! 에포카님이 성추문 검사. 어, 야, 우리 방도, 봐봐요. 우리 방도 수준이 있어. 우리 방도 바보 아니야. 이거 봐. 어. 우리 방도 뇌가 있는 방이야. <laughs> 어. 어. 미안합니다. 아니, 아니. 못 맞춘 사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맞춘 사람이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예. 아니, 그게 아니라 못 맞춘 사람 욕하는 게 아니라 맞추는 사람이 있다는 거를 자랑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예. 자, 들어오신 분들 반갑고요. 예. 자, 님도 머리 나쁘다며요. 예. 나쁘죠. 예. 나쁜데 시청자 여러분들이 똑똑하시잖아요. <laughs> 예. 많이 뜨던데. 예, 예, 예. 자, 니은, 니은 이러고, 예. 내가 없어서, 에이, 저, 아니, 어차피 정답은 한 명만 맞추게 돼 있어요. 뭐, 정답을 다 못 맞췄다고 해서 멍청이가 아니에요. 맞춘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으면 다 똑똑한 거예요. 예. 자, 이렇게 적어야지, 그냥. 예. 전 아님, 이러고, 예. 자, 들어오신 분들 반갑고요. 요것은 무엇일까요? 자, 정장원 사건 아니고요. 진지임 사건 이러고, 예. 나영이 사건이 생각나는구만 이러고, 주자권 <laughs> 사건 이러고, 예. 어, 연예계 쪽에서 터진 사건이고요. 어, 여기서 이제, 음, 음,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테고요. 이제 좀 시간이 흐르긴 흘렀습니다. 여기 이제 주작인 사건이고요. 요거는 이제 그겁니다. 예. 뭐냐면은, 그, 뭐, 꽃보다 남자에 나왔던 여자예요. 꽃보다 남자에 나왔던 여자입니다. 예. 꽃보다 남자에 나왔던 여자고, 그분이 자살을 하면서 이제, 자살을 하면서 이제 요 사건이 터지게 된 거죠. 장자연! 자, 에포카님이. 자, 자, 아깝다, 이러고, 예. <clears throat> 자, 요것은 이제 인터넷 용어 중에 하나고요. 예. 인터넷, 와, 이, 아니, 어려운 건 아니에요. 예, 이 밑에 쌍시옷은 이게 인터넷 용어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의미로다가 나오고 있습니다. 시옷으로 나올 때도 있고, 예, 쌍시옷으로 나올 때도 있고요. 맞추는 것 같은데, 예, 스시바 아니고, 예, 썰방 아니고, 예. 아, 세 글, 어, 두 글자예요, 두 글자. 두, 아니, 세 글자, 세 글자인데, 밑에는 쌍시옷, 맨 첫 번째 글자는 쌍시옷으로 나올 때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글자는 세 개고요. 시옷, 시옷, 비읍인데, 예, 시옷, 시옷, 비읍인데, 어, 쌍시옷, 시옷, 비읍으로 쓰는 사람도 있고, 시옷, 시옷, 비읍으로 쓰는 사람도 있어요. 이게 인터넷 용어다 보니까, 네. 어, 예를 들어서 말입니다. 예. 뭐, 가식을 떠는 사람이나, 예. 가식을 떠는 사람이나, 아니면은 본인이, 어, 아, 정답! 자, 에이아이님이 정답 먼저 맞춘 걸로 인정이 됩니다. 예. 자. 미안, 미안. <laughs> 일본 애니 갈게요. 미안합니다. 예. 자. <laughs> 예. 자. 치료밖에 모르면 이러고, 이게 일본 애니잔스 이러고, 예. 이누야샤! 모르는 사람님이, 예. 자, 아, 이거 그은 게 아니구나. 여기 밑에. 밑에, 아, 밑에 그은 거가 아니었구나. <laughs> 밑에 그은 게 아니었어요. 이노 야세, 이거, 아, 오타를 안 해주기로 이제 저번부터 바뀌어가지고요. 죄송해요, 이호님. 네. 프리님 추천 감사드리고요. 말고 다른 거 모름? 아니, 한 문제 냈잖아. 어. 자기가 못 맞춰놓고 스포츠 문제 내도 못 맞추고 만화 문제 내도 못 맞추는 사람이 뭔 말이 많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어. 그래 안 그래? 어. 어.
자, 그래요, 예. 아니, 그니까, 어, 예, 공격을 하면 안 되지. 때밀이님이 한 문제 냈는데, 애니 문제를. 어. 소년 탐정 김전일! 아니야, 틀렸어, 틀렸어, 틀렸어. A 아니야, A 아니야. 어, 틀렸어. A 아니야, 어. 자, 김정은, 김정일 아닙니다. 오타, 아니야. 중년 탐정 김전일 이러고, 예. 자, 소년 탐정 김전일, 아, 레전드님이. 자, 자, 적어드리겠습니다. 예. 자, 자, 최초 이 회 챔피언이, 예, 어, 오르시게 됐습니다. 다 같이 박수! 우리 그 디스 화이팅 형님하고 윤기군도 오랜만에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자.